안녕하세요. 주말 잘 보내셨나요? 하루 쉬었습니다. 아, 또 새로운 한 주간을 우리가 시작해 봅시다. 이번 주간에는 네, 우리가 그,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리던 강의를 아마 들을 것 같은데요. 다른 큰 변화가 없으면은 본격적으로 강의를 시작해서 정말 그동안에 어렵게 어렵게 판매까지 이루어지느라고 여러분들이 엄청나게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이제부터는 키워드 싸움인데요. 제가 처음부터 말씀드렸지만은 등록 같은 거는 어느 정도 하면은 누구나 다 해요. 하면 어렵고 컴퓨터가 익숙하지 못하다 해도 이제 자꾸 하다 보면은 어, 등록하는 거는 문제가 아닙니다. 근데 이제 키워드는 우리가 평생 우리가 이걸 그만두는 날까지 고민하고 또 여기에 대한 거 계속 개발하고 업데이트하고 여러 가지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등록하고 키워드를 잘 만들어서, 예, 제가 처음부터 말씀드렸지만은 하루에 세 개나 다섯 개 고정적으로 등록하고, 키워드는 어떤 그 우리가 만드는 게 아니고 고객이 만든다고 했죠. 그래서 특수한 거 쓰려면 안 됩니다. 키워드는 모든 사람이 다 아는 걸 사용해야 돼요. 그래야 팔릴 확률이 높습니다. 나밖에 모르는 키워드, 나만 아는 거, 이런 거는 키워드라고 말할 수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그 키워드에 대한 이해를 잘 하셔야 됩니다. 어떤 그 제품이 그걸 어디다 쓰고 누가 쓰고 왜 쓰는지를 알면은 키워드가 잘 만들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여러 가지 제품도 많이 올려봤겠지만 이제는 예, 남자들에 대한 거는 많지 않아요. 건강기능식품이라든가 이런 게. 그래서 이 방면에 대해서 오늘의 중점적인 것만 설명하려고 하는데요. 그 쏘팔메토라면 대부분 알긴 알 겁니다. 이 쏘팔메토는 이 남자들이 먹는 건데요. 이게 남자, 남성들이 사십 대가 지나면은 전립선이 좋지 않아요. 전립선이 붓거나 그러면은 그 자꾸 오줌이 마렵고 오줌 참지 못하고 또 오줌을 누워도 많이 못 누고 어쨌든 성기능도 약해지고 여러 가지 이런 그 남성들에게 가장 치명적이라고 할까요? 이런 것이 있어요. 그래서 이 전립선 치료를 하는 것이 원래는 목표였는데 지금은 거기에서 한술 더 나아가서 어, 오히려 성기능이라든가 정력이라든가 이런 것에서 좋다고 해서 그것을 많이 먹는데요. 예, 여자들, 여성들이 먹는 거는 예, 싼 제품, 비교적 많은 때나 만 원대 이 정도로 이렇게 많이 잘 팔리고, 또 남자들 거는 이런 쏘팔메토라든가 이런 것들은 오히려 비싸야 잘 팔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 남자들이 이게 뭐 건강기능식품이 많지 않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남자들은 비쌀수록 좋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예, 비싼 쪽으로 가는 거고요. 그래서 조금 틀립니다, 여자들하고. 그래서 이 쏘팔메토라는 것이 음, 보통은 그 김보성이 그 광고한 브이맥스라는 것도 거기에 쏘팔메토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그 쏘팔메토, 그래서 전립선 건강, 전립선 치료제라고 이렇게 원래는 여기도 보면 전립선 건강 유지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쏘팔메토 열매 추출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에다가 이 그 대학창이라고 할까요? 이런 제품을 만들어내서 거기다가 아연 같은 거, 여기 보면은 아연이 들어 있습니다. 아연, 다음 비타민 이, 이가 들어 있는데요. 이투 이런 것들은 다 뭐 에너지 체내 에너지 생성에 또 이 아연은 사실 저기 지금, 지금 다섯 번째로 있는데요. 아연이 뒤에 있다고 해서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이것을 키워드 뒤에다 넣으면 안 돼요. 이건 항상 앞쪽으로 와야 됩니다. 그리고 옥타코사놀, 이것이 쏘팔메토에서는 항상 따라다니는 겁니다. 여기는 없지만 로, 로르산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옛날에 그, 그 광고에 보면 로르산하고 이런 그 기억이 나는데요. 그때는 제가 이걸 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예 거기에다는 관심이 없어서 어, 모르겠는데, 어쨌든 로르산 하는 그 광고만은 생각이 나요. 쏘팔메토 전립선 건강. 그래서 전립선 건강이라고 이게 쓸 수도 있는데, 에, 남성 건강이라고 쓰는 것이 좋고, 전립선은 이거는 약명입니다. 이학명이기 때문에 사실은 이거 조금 위험하지만 어떤 사람들은 쓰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쓰라 말아라 이거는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고요. 자, 여기에 보면은 오리진, 오리진은 브랜드입니다. 오리진이 있고, 슈퍼파워, 이거는 이름이라고 했죠. 쏘팔메토 앞에다가 어떤 제약창이나 거기서 자기네가 어, 브이맥스라든가 뭐 이런 걸 달아가지고 이렇게 한다는 거고, 여기에서 우리가 봐야 될 거는 쏘팔메토고, 그 다음에 어디다 먹는 겁니까? 남자들, 남성들 먹는 거고, 전립선 건강을 위해서 먹는 겁니다. 근데 전립선 건강만 위해서 먹는 게 아니고 거기다 더 나가서 아연이라든가 비타민 비 투라든가 이런 걸 집어넣음으로써 뭐 남성 정력제라고 생각하고, 여기 뭐래요? 지구력 증진에 도움을 줄 수 있다. 이런 것 때문에 먹는 거예요. 체내 에너지. 예, 그러니까 여기다는 뭐 성기능이 좋아진다, 뭐 정력이, 뭐 지구력이 오래, 이렇게만 말을 못해서 이렇게 예, 살짝 살짝 비켜서 이렇게 넣었습니다. 그래, 이거 다 알, 알고 있어요, 사람들이. 그렇기 때문에 음, 그것을 조심해 써야 될 뿐만 아니라 또 필요한 거는 반드시 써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아마 키워드가 찾지 못해서 어려울 건데, 앞으로는 또 너무 많아서 힘들고 그런데요. 이게 키워드 전쟁입니다. 우리는 가격을 못 내리기 때문에 대부분 그 판매자들이 보면은 다 가격 전쟁인데요. 우리는 가격을 가지고 경쟁을 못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판매자들이 사는 거예요. 만일 가격 전쟁을 한다면 판매자들은 다 죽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잘 봐야 될 것이 쏘팔메토 열매 추출물, 쏘팔메토라기도 하고 쏘팔메토라기도 하고 쏘팔메토라기도 하고 쏘팔메토라기도 하고 토도 써야 돼요. 쓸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옥타코사놀, 비타민, 미네랄, 미네랄 같은 거는 이게 키워드가 아니라고 했습니다.
비타민 같은 것도 이게 사실은 조금 위험한데요. 비타민 따로 있기 때문에 그래서 써도 되고 안 써도 되는데 자리가 있으면 써도 괜찮아요. 비타민 비 투라든가 이런 거는. 예, 그래서 옥타코사놀 함유 제품, 이게 지금 순서가 이렇게 이렇게 있다고 해서 어, 이 순서대로 쓰면 안 되고, 아연이 쏘팔메토는 반드시 앞으로 가야 되겠죠. 그 열매 추출물 같은 거는 쿠팡이나 자리 많은 데는 써야 되는데, 이게 이에스엠 플러스 같은 데는 이런 거 쓰면 자리를 많이 차지하기 때문에 쏘팔메토만 쓰면 됩니다. 쿠팡에서는 쏘팔메토라고 해야 찾을 수가 있어요. 옥타코사놀 함유 제품, 함유 제품 이런 거는 키워드가 아닙니다. 함유했다는 거는 키워드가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면역 기능 같은 것도 쓰면 안 돼요. 그래서 쓰는 사람이 있는데 그거 쓰는 사람이 있다고 해서 쓰면 안 된다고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남자를 더 건강하게 이런 거는 괜찮아요. 남, 남성 건강. 그래서 제가 일단은 예, 여러분들이 참조를 하라고 여기다 몇 가지를 적어 놨는데요. 여러분들이 이것을 참조를 하면 됩니다. 자, 오리진 슈퍼 파워 쏘팔메토. 이게 원물이겠죠? 원물이고, 그 다음에 예, 첫 번째 자리에 이게 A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건 중간이고 이건 세 번째라고 볼 수 있어요. 그것이 뒤에 간단 말입니다. 앞에 예, 와야 될 물건들이 쏘팔메토, 쏘팔메토, 로르산, 아연. 아연은 여기도 올 수도 있어요. 여기로 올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아연은, 아연은 아연이라 하면 다 알기 때문에 아연 같은 거는 이렇게 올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쏘팔메토, 로르산, 옥타코사놀, 어, 소팔, 어, 옥타소팔메토라고 있더라고요. 그거 쓰면 안 됩니다. 옥타소팔메토라고 쓰면 안 됩니다. 다른 사람들이 만든 키워드를 갖다가 그거는 전문 그 사람들이 예, 그 제품을 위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브이맥스를 쓰면 안 되는 것 같, 같아요. 그래서 그런 건 쓰면 안 되고요. 예, 그래서 인터넷에서 살 때 조심해야 됩니다. 비타민 B, 이거는 에너지 생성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 다음에 비타민 B, E, 이거는 비타민 비 투, 이거는 비타민 비 이. 예, 써도 되고 안 써도 되는데요.
전립선, 전립선 건강이라고 쓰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남성 건강은 써도 됩니다. 지구력, 정력이란 거는 어떤 마켓에서는 이거 써도 안 돼요. 근데 또 써도 되는 데도 있고 그래요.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이 하다 보면 알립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 기본적인 거 이런 것이 있다는 거 알려주는 거예요. 남성 영양제, 중장년 건강, 중장년 건강. 자, 이번에 이거, 이것은 세 번째 위치라고 볼 수도 있는데, 이런 거는 에, 보통은 태그에다 넣으면 돼요. 태그에다. 그리고 여기에 또 어, 다른 말을 더 넣을 수도 있습니다. 그것은 제가 다 알려주는 것보다도 여러분들이 예, 상상을 발휘해서 또 예, 고객들이 어떤 것을 찾을까, 남성에 대해서 예, 누가 먹냐? 남성이 먹는데 남성 중에서 나이가 어느 정도, 뭐 사십 대부터, 옛날에는 오십, 육십 대가 먹었는데 지금 사십 대도 먹는다고 해요. 심지어 삼십 대까지도 먹는다는 소리 있는데 조금 이상합니다. 이시면은 이것이 그 전립선 때문에 먹는데, 전립선이 남자들이 가장 기본적인, 아마 남자들은 아마 구십 퍼센트 이상은 거의 구십 퍼센트가 이 전립선 때문에 고생하는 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이것이 잘 팔리는 물건 중에 하나입니다. 남자들 거는 많지 않아요. 쏘팔메토가 있고, 지난번에 누가 물어봤지만 아르기닌이 들어가는 어떤 그런 영양제, 그것도 결국은 정력제인데요. 마카, 마카라고 있어요. 마카 분말, 마카라고 하는지 모르겠어요. 에, 그러니까 몇 가지가 없는데, 남자들 중 그 건강기능식품 중에서 비교적 잘 팔리는 것들이, 이거는 순 남성을 위해서 만든, 그래서 이런 것을 등록해서 팔. 이제 새롭게 그 강사님이 와서 강의하기 때문에 더 깊이 있게 구체적으로는 말씀 안 드리겠는데요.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주강사 강의를 듣고 제가 다시 그것을 녹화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 거기에 와서는 메모도 하지 말고 사진도 찍지 마세요. 집중해서 듣기만 하면 됩니다. 혹시 메모를 하라고 할 때가 있어요. 중점적인 어떤 중요한 부분을 메모를 하라 할 때 그때만 하셔야 돼요. 많은 사람들이 그 말을 안 듣고 자꾸 메모를 하더라고. 메모를 하면은 예, 그 먼저 말이라든가 그 지나가는 말을 못, 그게 정신이 팔리면은 이게 말이 잘 안 들어요. 이해를 못 해요. 들어도. 지금은 어느 정도 이해를 할 수가 있는 정도가 됐습니다.
그리고 또 요즘에 안 팔린다고 해서 또 낙심하고 이러면 안 돼요. 지금은 안 팔리는 게 정상입니다. 그리고 끈기가 있어야 돼요. 금을 캐다가 엄청나게 땅을 많이 파서 예, 예, 종이 한 장만 더 파면 되는데 사람들이 아유 맥을 버리고 중도입회라고 하나? <laughs> 그래서 금을 못 캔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예, 정말 예, 끈기가 있어야 되고, 이것이 세상에 공짜가 없다고 그분이 그런 얘기 하던데요. 진짜 공짜가 없습니다. 예, 쉽게 버는 어떤 그런 게 어디 있겠어요. 그러면 다 이것만 하고 살죠. 그래서 정말 살아남느냐 안 남느냐 못 남느냐 하는 거는 우리가 의지도 있어야 되고 긍정적인 그 사고방식을 가져야 되고 또 예, 부지런하고 시간을 투자를 해야 됩니다. 가만히 있는데 돈이 벌어질 수가 없겠죠. 그래서 아직도 저는 회복은 안 됐어요. 목소리가 지금 정상은 아닙니다. 그래서 이렇게 간단간단하게 말씀드리고, 여러분들이 문의하거나 또 애로가 있는 것 이런 것들을 적으로 해결하면서 계속해서 나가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시고요. 아, 이제 만날 날이 오라지 않아요. 저는 진짜 아, 여러분들을 보고 싶어요. 만날 저만 이렇게 얼굴을 드러내고 제 일방적인 말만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과 대화도 하고 또 얼굴도 익히고 그랬으면 저는 더 힘이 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